Xin chào các bạn. Chúng ta sẽ học về phát âm của 받침, 받침, 네, 받침. 받침이 있어요. 꼭 받침. 네, 받침은 요 기역, 쌍기역, 네, 키읔은 기역으로 발음이 나요. 기역. 네, 외우세요. 급반. 기역, 쌍기역, 키읔은 기역으로, 니은은 니은으로, 그리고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읕, 히읗은 디귿으로 발음이 납니다. 끝에 발음 디귿. 이거 제가 설명해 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면 각, 각, 요 발음이 기역만 나는 거예요. 기역. 요것도 발음은 각이에요. 각. 똑같아요. 각. 요것도 발음은 각이에요. 각. 뜻갈라, 발음라, 각. 뜻갈라, 발음, 각. 그래서 요거는 받침은 뜻갈라, 기역 발음이 나는 거예요. 기역 발음. 알았죠? 요거 각, 각, 각. 뜻가 좀요. 요거는 보세요. 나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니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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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요건 발음 라, 니은, 용요. 근데 요거 디귿이에요. 다 뜻갈라 디귿이에요. 디귿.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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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뜻갈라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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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이거 발음은 뜻갈라 갓이에요. 갓. 알았죠? 뜻갈라 갓. 그래서 요 받침들이, 요 받침, 그 받침 있죠? 요 받침. 요 받침은 뜻갈라 Phải phát âm 디귿, 디귿. 그래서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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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요거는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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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량. 알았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Không có. 여러분들이 베트남어가 어려워요. Tiếng Việt khó. <laughs> 한국어는 어렵지 않아요. Tiếng Hàn, không khó. 알았죠? 네, 그 다음에 리을은 리을 발음 나고 받침이에요. 받침. 좀 따 당합배 받침. 요거 미음은 미음 발음, 비읍 피읍은 비읍 발음. 요것도 써주고. 네, phát âm tiếng Việt khó lắm, tiếng Hàn không khó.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갈, 갈, 갈이 되는 거죠. 갈, 갈. 알았죠? 요 갈. 또 요거는 아이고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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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그쵸? 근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갑, 갑. 이거는 뜻갈라, 파름라, 갑이에요. 뜻갈라, 갑. 뜻갈라, 갑. 알았죠? 요 발음, 요거는 뜻갈라, 비읍 발음이 납니다. 알았죠? 요거는 강, 그대로죠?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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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이렇게 읽어야 돼요. 네, 어렵지 않죠? 네, 한국어 지금 우리가 발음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이응 나왔죠. 이응은 그냥 이응으로 발음하면 됩니다. 이응이나 발음, 이응, không có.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네, 한국어의 받침이 있어요. 받침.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침 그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알았죠? 어렵지가 않으니까 열심히 공부하세요. Các bạn cố gắng nhé.